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모두의 부동산이라는 채널에서 펜타 역세권이라며 소개해준 곳이 있습니다. 생소하게 들리실 텐데요. 안산에 있는 4호선 공단역 이름이 바뀐 초지역 1대입니다. 펜타 역세권은 무엇인가요? 더블 역세권은 많이 들어보셨죠? 5개 라인이 지나간다고 해서 펜타 역세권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상에 노출된 철로와 역사가 4호선 및 이를 공유하는 수인분당선이고요. 지하 역사로 들어가는 입구들이 보이는데 이건 서해선입니다. 초지역 정면에 절벽처럼 딱 막고 서 있는 초지역 메이저타운 푸르지오 메트로입니다. 이렇게 막혀있으면 항로를 그리는데 제약이 큰데요. 뒤로 물러나면서 고도를 높였습니다. 역사를 등지고 동쪽으로 가면 안산 화랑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이 있고요. 와 스타디움과 고잔역, 고대병원, 저 멀리 서해선 선부역이 있고 길 아래로 초지역까지 연결됩니다. 서해선 라인은 향후 신안산선과 선로를 공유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4호선, 수인분당선, 서해선, 신안산선을 말씀드렸고요. 이게 왜 펜타 역세권이냐면 인천발 KTX가 여기 정차할 예정입니다. 송도역에서 출발하여 다음이 초지역인데요. 남쪽에는 신안산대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부동산 현장을 입체적으로 즐겨주세요. 백운공원은 초지역 바로 뒷산이고요. 서쪽 방면입니다. 저 뒤편에 신축 현장 두 곳이 있습니다. e편한세상 초지역 센트럴포레 현장이고요. 그 옆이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현장입니다. 외관이 꽤 세련된 모습입니다. 안산역과 건너편에 다문화거리가 있고요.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아파트는 저층부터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